성경을 보면 율법이 폐해진 것 같지만 완전하게 된 것입니다. 구약 안식일이 토요일날 행해졌지만 예수님이 성전이셔서 안식일에 자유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성령님이 오심으로 우리 몸도 예수님처럼 성전이 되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안식 안에 살게 됐습니다. 할례는 예수님이 성령님이 오심으로 마음의 할례로 완전케 하셨습니다. 보기에는 율법이 폐해진 것 같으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케 하신 것입니다. 음식법도 제사법, 성전법, 절기 등을 지키는 것도 폐해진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하심으로 음식법에서 자유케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보면 오히려 율법보다 법이 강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행동이 범죄였지만 신약시대에서는 마음의 생각으로만 범죄해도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리스도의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의 완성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성경의 구약에 성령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합니다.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는 구원받지만 그 믿음이 율법을 폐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고 말합니다. 신학에서는 율법이 완전히 폐해졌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많은데 다 마귀의 미혹이며 성경에 대한 무지 때문입니다. 성경은 명백히 바리새인보다 의가 뛰어나지 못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는 자에 대해 해석하는데 성경 문맥을 보면 바리새인은 속은 썩었지만 외식만 지켰고 신약시대에서는 너희 마음과 생각, 행동, 말까지 지키라고 말합니다. 성령이 없는 바리새인이 속은 썩었지만 외부적으로 지켰는데 성령 받고 순종하는 자가 너희가 바리새인보다 의가 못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마음과 생각, 행동, 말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속죄는 양심을 깨끗하게 하지 못했고 죄를 없애지 못하고 죄를 덮을 뿐이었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죄를 제거하고 양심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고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힘으로 이룰 수 없고 율법에 의해서는 성령님을 받을 수 없습니다. 율법은 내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습니다. 믿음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고 믿음으로 성령님을 받고 성령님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시는 것 예수님의 가르침 바탕으로 서신서들이 적어졌다는 게 보이셔야 합니다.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바탕으로 서신서들이 적어졌다는 게 보이셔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